맨몸으로 나체로 학교 운동장을 몇 둘레씩 이렇게 돌아요. 대마초도 많이 하고요. 그래서 마약도 많이 해요. 미국 기준으로 외국에서 귀족들 아니면 금수저들 엄청나게 약간 미친 짓을 해야 돼요.
아, 넌 무조건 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 기숙사, 밥, 학비 다 줍니다.
필름 끊길 때까지 삼 일 연속으로 마시고.
하버드 대학생들은 과연 마약을 할까? 공부만 하지 않을까 얘네들은. 그리고 저 때는 이제 그 친구들 만나잖아요. 그러면 누가 더 이쁘다든지 언제 클럽에 가야지 물이 좋다든지 이런 주제가 좀 대부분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과연 하버드 애들은 내가 했던 이런 <laughs> 가십 같은 게 아니라 술 먹으면서도 정치, 막 철학 이런 거를 얘기할지.
이제 플래그십 title이 Work hard, play hard예요.
네. 아, work hard, play hard.
예, 파티도 되게 많이 하고 술도 엄청나게 많이 마시고, 네, 엄청 많이 마시고
어. 응. 술 엄청 많이 마셔. 나이가 안 되잖아요, 맨 처음에 일 학년 때.
구매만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선배들이 구매해주면 후배들 그냥 다 마실 수 있는 거예요.
아,
사실 파티 가면 네, 구매만 이제 어, 예, 불법이고요.
아, 구매를 할 수 없는 거구나. 어.
대마초도 많이 하고요. 그래서 마약도 많이 해요. 네, 제가 아는 친구도 있는데 마약도 하고 뭐 술도 마시고.
마약도 해요? 응.
근데 이제 마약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응.
그래서 좀 더 집중력이 조금 더 좋아지기 위해서 복용하는 그런 마약도 있잖아요.
어.
그런 것도 하고 다 몰래 몰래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노는 것도 좋지만 이제 사람들이 이제 기숙사 안에 학식을 먹고 이제 그러잖아요.
응, 응, 응.
그럴 때 이제 대화를 많이 하긴 해요. 대부분 토론 위주로 많이 해요. 왜냐면 미국, 네.
그러니까 토론을 한다고요?
네, 토론하면 그럼요.
밥 먹으면서?
그냥 글로벌 한 게 아니고 우린 글로벌의 리더다라는 그런 자 그런 분들 이제 다 우리는 다 자부하잖아요.
어. 아.
그냥 잡담도 또 많이 해요. 네, 그러니까 여친도 얘기하고 뭐 연애도 얘기하고 사실 사람은 다 똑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좀 특별한 거는 좀 토론이 토론의 그 심도가 더 있다.
아.
왜 지금 미국의 정치 시나리오, 뭐 지금 Fed가 뭐 연준이 지금 금리를 올린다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한다고요. 뿐만 아니고 철학적인 것도 많이 얘기해요. 그러니까 공부를 좋아하는 분들이 꽤 있다고요. 근데 공부 잘하는 분들은 호기심이 많아요. 진짜 호기심이 많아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intellectual curiosity 때문에 하버드가 또 뽑아준 거예요. 공부를 못해도 공부를 하는, 할 애니까 뽑아준 거예요. 그 poten 잠재력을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공부하는 걸 많이 얘기한다고.
음.
실제로 이런 벗들이 평생으로 이제 인생 내내 이로, 그 이어져요.
음.
그게 사회생활에 나가도 어, 같은 회사에서 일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그리고 그런 경우도 되게 많아요. 같은 회사나 같은 직장이나 같은 분야, 그러니까 같은 회사 아니더라도 같은 업체, 같은, 같은 산업 분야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응, 응.
그러니까 같은 공통점들이 되게 많죠. 그래서 하버드 학교에서도 뭉치지만 나중 사회 가서도 하버드생들끼리 놀아요. 그리고 그 하버드 네트워크라고 하거든요.
아.
그게 네트워크.
하버드 네트워크.
네.
자, 약간 좀 우리 우리는 하버드, 너는 no 하버드. 약간 좀 이런 게 없잖아 있긴 있다. 그럼 정리하자면은 하버드 학생들은 실제로 가십도 얘기는 하지만 생산적인 디베이트를 좀 더 많이 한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저는 일단 토론을 한 적 한 번도 없었고, 저는 학교 다닐 때 토론한 적 없었고, 술 먹고 술 주정은 한 적은 있어도, 예, 토론은 에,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버드의 이 동문 파워가 이제 어마무시하잖아요. 근데 모든 하버드 출신들을 다 이게 우리 꼴 모이는 게 아니라 약간 frat 같은 개념이 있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미국은 이제 전국적으로 frat이라는 그런 특별한 동아리예요.
음.
진입 장벽이 되게 커요. 엄청나게 약간 약간 흔히 말하면 미친 짓을 해야 돼요.
미친지?
네, 미친 짓이 어떠냐면요.
어.
진짜 필름, 필름 끊길 때까지 삼 일 연속으로 마시고 그 다음날 수업들을 다 들어야 되고 과제도 A를 받아야 돼요. 이런 이런 조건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조건들을 충족시켜야지 frat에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아, 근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진짜 work hard, play hard네.
네. <laughs> 그죠.
근데 하버드생이니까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밤새도록 술 마신 다음에 A 나올 수 있는 게?
그렇죠. 이제 하버드 생이니까. 근데 frat이 하버드에만 있는 게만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쵸.
전국적으로 미국 대학교는 다 frat이 있어요.
다 있지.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frat의 이 사회적인 그 이제 파워가 어마어마해요. 나중에 이제 면접 때 어떻게 하냐면 나는 이 땡땡땡 fraternity 출신이다.
아, 하버드 출신이라는 거고?
와, 그러면 네, 하버드 출신도 중요하죠. 하버드 땡땡땡 frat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실제로 면접관도 frat 출신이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뭐겠어요. 이게 frat 출신들끼리 연대감이 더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회에 나가서도 밀어, 밀어줄 수 있는 그 파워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그 파워가 있어요. 그 영향력이 있고, 네.
frat 출신이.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하버드 자체만으로도 되게 이름이 있지만은 하버드 내에 이 어떤 동아리에 들어가느냐, 이게 진짜 찐 동아줄이다.
네. 네. 네.
그리고 이 찐 동아줄에 가기 위해서는 미친 짓을 해야 되는데 말 그대로 뭐 팬티를 벗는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술, 어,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것도 있긴 해요. 네. 하버드는 어, 좀 미친 짓을 해야 되는 어떤 그 tradition들이 많아요. Tradition들.
나 그런 거 본 것 같은데.
네.
알몸으로 마라톤 하기.
맞아요. 실제로 저도 목격했어요. 근데 저는 안 했지만 그래도 진짜 그런다니까.
어.
실제로 맨몸으로 나체로 학교 그 운동장을 몇 둘레씩 이렇게 돌아요.
그게 frat의 입학 조건이에요? 그게 가입 조건이에요?
아니요. 이거는 frat의 입학 조건은 아니지만 하버드의 tradition이에요.
그건 그냥 음. 여자들도?
네. 미쳤.
언제 해요? 그, 그날 봐야겠다.
자, 이제 자정 바로 이제 일 분 후에 다 나가는 거예요.
가야겠다. 응.
기숙사에서 맨몸으로.
어.
그 여자 남자 상관없이 그냥 그 학교 저 전부 그 둘레를 그냥 도는 거예요.
어. 어.
뛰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은 외부인들이 와서 구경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실제로 그 시간에 그 외부인들이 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외부인들은 이 행사가 언제 열릴지도 모르고 <laughs> 네, 내부 정보고 진짜 이제 다 이제 깜깜했을 때 하는 거니까.
아, 내부 정보네. 하버드 학생들은 공부 열- 열심히 할 거야. 하버드 학생들은 범생이니까 술도 못 먹을 거야. 이런 스테레오타입 같은 것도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 깨기 위해서 하는 행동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하버드는 파란색 당을 지지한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하버드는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하는 진보를 지지한다. 빨간 쪽은 약간 아메리카 퍼스트, 미국 미국 우선주의라고 해서 약간 외부인들, 이민자들 약간 좀 배척하는 이런 정책들을 좀 많이 한다고 보면 바이든이라든지 아니면 그 전에 있었던 오바마 같은 경우는 이민자들도 좀 많이 받아들여주고 좀 더 친화적인 이런 쪽인데 왜 하버드는 굳이 이렇게 파란 쪽을 좀 많이 지지를 하는지 난 이게 궁금해요.
네. 일단 하버드의 그 교육 철학이 다양성이에요.
아,
무엇보다도 다양성을 추구하는 교육 철학을 가, 갖고 있기 때문에 그 학교의 그 구성원들, 교수들, 뭐 총장 이런 분들이 다 민주당 출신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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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리고 그거를 표방을 하면서 자부심을 느껴요. 왜? 우리 학교는 다양성이고 글로벌한 학교 학교니까 어, 인종차별 이런 것 따위는 허용하지 않는 학교라고 이미지를 세웁니다.
음.
네.
아, 이미지를 세운다?
네.
부자들도 이제 old rich가 있고 new rich가 있듯이 하버드도 약간 좀 이렇게 white superiority, 약간 좀 약간 백인 우월하는, 그러니까 물론 쿠클럭스 클랜처럼 그런 저급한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인종차별이 있는지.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되게 이- 은밀한 인종차별이 많습니다.
은밀하게.
네.
음,
그러니까 쿠클럭스 클랜 같이 그냥 막 무조건 그냥 그냥 막 진짜 막 때리고 뭐 저기 부시고 뭐 불 태우고 막 이런 게 아니고 하버드의 그 백인들이, 상류층 백인들이 되게 보수적이에요.
음. 때리고 부시고. 응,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Old rich 아니 old rich?
그러면 old rich, old rich고 심지어 그분들이 이제 다음 세대에 이제 new rich가 될 사람들이잖아요.
응. 음, 음, 음.
되게 보수적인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냥 어 너네들은 다르다. 그리고 안 껴줘요. 네. 그게 은밀한 차별이에요. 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차별 받은 사람들은 대놓고 차- 이제 시위를 하는 거죠. 네.
아, 그럼 하버드 학생들끼리도 파벌 싸움이 어마무시하겠네요?
그럼요. 차별 싸움뿐만 아니고 뭐 인종 이런 것도 있고 정치적 성향 차별도 있고 다양한 차별들이 존재합니다.
음,
이제 하버드란 자체는 다양성을 추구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교내에 엄청난 차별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동아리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frat에 들어가는 그, 그 진입 조건들이 까다로울 때가 많고 심지어 스펙이 좋아도 그런 차별, Asian, Asian, 뭐 black, Latino, Hispanic, 그러니까 사회적 그 소수자들을 차별하는 것이 많습니다.
아시안이라는 이유로?
예, 안타깝게도.
저는 말 그대로 하버드란 곳에서는 공식적으로는 차별이 없다고 말을 하고 표방을 하고 이미지를 구축을 했지만 안에를 까고 들어가면은 없진 않다.
네.
하버드 도서관이 많잖아요. 와이드너 도서관 이런 데도 있고. 궁금한 게 저희 대학교는 외부인이 들어올 수 있었어요. 도서관에 아무나 아무나 와서 공부할 수 있었어요.
네.
왜냐면 우린 시골이니까 도서관에 올 이유가 없어. 관광객들이. <laughs> 관광객이 없으니까 아예. 하버드는 근데 보스턴 아니 센터에 있잖아요.
그렇죠.
도서관에 일반인들도 갈 수 있고 혹시 공부할 수 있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하거든요.
외부인들은 못 들어갑니다. 이제 공부하는 공간들에 못 들어가는 것뿐이지 이제 안에 있는 카페 이런 데는 들어가서 그리고 커피를 마시던가 아니면 뭐 사진을 찍거나 이런 거는 가능합니다.
아,
네.
아,
근데 공부하는 공간은 이제 오로지 하버드 구성원들에게만 제한이 돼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있어야지 들어올 수 있다는 거지.
네. 그렇죠. 아이디가 있어요.
아이디가 있어요.
아이디를 찍는 거예요. 네.
아, 근데 아이디 빌려서 이렇게 가는 건 가능하겠네요?
네. 그렇죠. 특히 가족분들은 뭐 자기 뭐 자녀가 이거 갖고 있으니까 같이 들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응. 아, 보려고?
네. 네, 보려고요.
근데 이제 경비원들이 그런 걸 이제 또 알아채면 또 이제 나가라고 하죠.
하버드란 이름이 가장 중요한 게 동문 파워란 말이에요. 어떤 특징을 갖고 있어요, 하버드 학생들의?
하버드 학생들은 일단 우선 다양해요.
음,
네, 이제 그 교육 철학이잖아요. 실제로 뽑는 거- 그 기준도 다양성을 이제 되게 균등하게 인종 이런 거 상관없이 균등하게 뽑는 게 일단 학교의 목적이에요.
음, 음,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그게 구현이 돼, 돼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거기 안에서도 와, 정말 얘는 공부를 못 하는데 얘는 진짜 미적분도 몰라요.
미적분 calculus?
네, calculus를 몰라요. 그런 애들이 들어와요. 그리고 앞에 내 앞에서 뭐 밥을 먹, 먹는 거예요. 얘는 그리고 또 갑자기 나이지리아에서 왔대요. 어, 나는 한 번도 겨울에 있는 나라에 살아보지 않았대요.
아, 응.
가보지도 않았대요. 그럼 너는 왜 왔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쪽에 이제 그런 유- 분야의 사람들은 대부분 미국 기준으로 외국에서 귀족들 아니면 금수저들, 가족 출신들입니다.
아,
그런 사- 레거시.
레거시?
근데 레거시는 또 달라요. 일단 해외에서 온 귀족들 일 번, 이 번 레거시라는 admission 그 제도가 있는데요.
응.
Legacy student는 뭐냐면요. 조상들이 다 하버드 출신들인 가족입니다. 네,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외삼촌, 삼촌.
네. 그러면 이제 입학할 때 좀 특별 특권이 있는 거예요.
응. 그치.
네.
네.
왜? 우리 아버지 어머니 이제 후원자거든요.
아, 하버드가 기부자가 그렇게 많잖아요.
그런 경우가 네. 기부자가 어마어마 많죠. 그리고 기부금이 세계에서 그냥 조대가 돼요, 거의. 그러니까 몇 몇 조 정도 될걸요.
그러니까 아셔야 될 게 뭐냐면 하버 하버드 같은 경우는 웬만한 우리나라 대기업보다 돈이 많은 학교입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하버드는 financial aid가 장학금이 need base예요. 그러니까 공부를 물론 물론 잘해야지, 일단 들어왔으니까. 근데 들어오고 나서 심사를 하는 거예요.
응, 응,
이 학생한테 장학금을 줘야 될지 말지를. 그 기준이 뭐냐?
음,
세금, 회계 이런 것들을 다 분석해서 가난할수록 더 많이 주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돈이 더 많을수록 더 돈을 적게 주고. 그리고 진짜 레거시 같은 분들은 아예 안 주고. 왜?
음.
돈이 많은 가족이니까. 그래서 그런 점에서 평등하다 혹은 공평하다라는 이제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하버드 같은 경우는 이제 성적으로 장학금 주지 않는다. 어차피 하버드 올 정도면은 다 똑똑한 애들이니까 성적 장학금이 의미가 없으니까, 그렇죠? 정확히 말하면 하버드 같은 경우는 need blind입니다. Need base이자 need blind예요. 그러니까 네가 하버드에 올 실력만 있잖아. 그러면은 네가 가난하면 넌 무조건 장학금을, 그러니까 financial aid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 여러분들도 하버드 가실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차상위 계층이야? 가실 수 있어요. 왜? 다 줍니다. 기숙사, 밥, 학비 다 나오죠. 패키지로 해가지고.
패키지입니다.
패키지로. 그러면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얼마큼 받았어요?
저는 십 퍼센트를 내고 다닙니다. 네.
아, 그러니까 십분의 일 가격으로 다닌 거예요?
네. 근데 이것도 잘 포장하면 돼요. 미국 그, 그 정부한테 아이알에스한테 국세청한테 얼마나 나는 지금 세금을 내고 있고 세금을 내는 것도 자기가 이제 소득에 따라서 다르, 다르잖아요.
응. 응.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보고서들이나 그런 이제 자료들을 다 수집해서 제출을 하는 거예요.
씨에스에스 profile을 통해 가지고.
네, 씨에스에스 Profile, FAFSA 그 두 가지 이제 플랫폼에다가 제출을 해서, 그리고 진짜 학교한테도, 그 학교는 이제 Financial Aid Office가 그런 걸 다 서류를 이제 검토하고 결론을 내요. 그럼 이번 학기는 얼마 얼마가 제공된다. 장학금이 얼마인가 이제 그 결과가 나오고 이제 그만큼을 내고 다니는 거죠. 근데 저는 실제로 십 퍼센트밖에 안 내고 다닙니다. 네.